영앤리치, 장우영, 검소 끝판왕, 핸드폰 육 년 써, 용량 부족해 사진 지워야. 모델 주우재가 그룹 오후 두 시 멤버 장우영의 검소한 생활을 언급했다. 이십칠 일 오늘이 주우재 채널에는 우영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다. 모처럼 나와보았네. 이피전팔 학동편이라는 영상이 공개됐다. 주우재는 이천구 년 제가 스물네 살 방황의 시절 때 오후 두 시은 네가 밉다를 발표하며 한국 가요계를 휩쓸었다. 우리가 익숙해서 소중한 걸 모르는 거지 오후 두 시은 대단한 그룹이라고 말했다. 이어 우영이가 그만큼 부를 많이 축적했다. 돈을 많이 벌었다. 근데 특이한 게 있다. 우영이가 지금은 최신 핸드폰을 쓰지만 아니었다. 라며 최근까지 이천십구 년 출시된 핸드폰을 사용했다고 전했다. 주우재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마다 용량이 부족해 사진을 몇 개 지우고 찍더라. 차도 아주 옛날에 산 십 년 된 차를 계속 타고 다닌다. 나도 물욕이 센 건 아니지만 물건을 오래 쓰는 걸 보면 홍김동전을 찍을 때부터 많이 리스펙했다. 라고 덧붙였다. 한편 장우영은 지난 이십삼 일 디지털 싱글 Simple Dance, Simple Dance를 발표했다.